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업교육대 박쌤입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지방직 공무원, 네, 이천이십사 년 지방직 공무원 필기시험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필기시험 치시느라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필기 또 결과 발표가 또 각각 날 텐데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공무원 컨설팅을 쭉 계속 진행을 해왔고, 이제 또 좀 있으면은 이제 또 지방직 공무원 컨설팅 시즌이 또 다가오는데요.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필기 이후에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 또 면접 준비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궁금증들이 정말 많으시고, 관련해서 정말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필기 발표 전에 내가 면접 준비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면접이라는 것들이 처음인 분들도 있고 면접이 워낙에 어렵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본질적으로 좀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다뤄줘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직 면접 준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사전조사서, 뭐 자기소개서, 오 분 스피치, 토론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 저희 지방직 공무원 또 올해를 맞이해서 지금까지 또 진행했었던 컨설팅을 통해서 얻었던 복귀 자료나 여러분들 기타 기출문제 등등 여러 가지 또 자료들을 수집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무료 자료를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직 공무원 관련해서 면접 기출 문제라든지 사전조사서와 관련된 자료라든지 자기소개서는 또 어떤 식으로 써야 되고 또 모범 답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늘 또 진행하던 대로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무료로도 배포하려고 하는데요. 관련해서 여러분들 사전조사서와 면접 기출문제 모범 답안 제공하는 또 자료들이 있으니 여러분들 꼭 옥화방으로 입장하셔서 구독과 또 옥화방 입장하셔서 인증하셔서 무료 자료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옥화방 같은 경우는 여기 큐알코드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무료 자료도 여기 큐알코드 있고, 그리고 저희, 저희 여기 더보기 설명란에도 옥화방과 무료 자료 신청하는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이곳을 통해서 꼭 신청을 해가시기 바랍니다. 네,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지방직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 유형이 다양하죠. 이 지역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사실 제가 뭐 가능, 가능하다면 전 지역을 구분을 해서 영상을 찍으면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내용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지역을 아우를 수 있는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여러분들 뭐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지역마다 뭐 면접을 보는 전형의 차이라든지 질문이나 뭐 큰 유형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본질적으로 공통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면접 유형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방직 공무원 면접 같은 경우에는 크게 면접의 유형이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전조사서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자기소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조사서를 보는 데도 있고 자기소개서를 보는 데도 있고요. 둘 다 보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성면접, 우리가 역량면접이다라고도 하죠. 그리고 인성면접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오 분 스피치, 토의 토론 면접을 보는 곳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방직 면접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서울시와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분 스피치, 오 분이나 삼 분 스피치 같은 것들이 있다라는 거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또 스피치를 제외하고 사전조사서도 제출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천시 같은 경우에는 집단 토의 토론 면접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제 경상북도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전라남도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그러니까 등등등 지역마다 각각의 보는 면접의 유형들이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들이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짚어보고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전조사서입니다. 이 사전조사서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소개서랑 거의 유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자기소개서랑 뭐 사전조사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현장에 가셔서 여러분들 작성하신다라는 부분들은 거의 유사한 부분들이 있는데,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 사전에 제출을 해서 가는 경우들이 많죠. 사전조사서는 현장에서 여러분들 직접 자필로 쓰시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사전조사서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들 살펴보면은 개인의 역할을 벗어나는 과중한 업무가 주어진 경험과 대처 방안에 대해서 서술해달라, 다른 사람의 의견과 달라 갈등이, 갈등을 겪은 사례와 그 극복 방안은 무엇이냐, 악성 민원인의 대처 방법과 그 문제를 없앨 방안을 서술해달라, 공익과 사익이 충돌할 때 어떻게 대처할 거냐, 지원한 땡땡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지자체와의 차이점과 그 이유가 무엇이냐, 지원한 땡땡시에 대해 정책 한 가지를 설명하고 보완할 점에 대해서 얘기해라. 이런 이제 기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경기도에서 사전조사서를 쓴다라고 했는데 경기도 이외에도 이제 사전조사서를 제출하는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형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조사서의 유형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 기출 문제들을 수집을 해봤을 때 크게 일곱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유형을 첫 번째는 경험형이었고요. 두 번째는 공직관형, 세 번째는 정책형, 네 번째는 조직적응형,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사회 이슈형, 여섯 번째는 지역 현안형, 그 일곱 번째는 개인 신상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질문들 같은 경우는 여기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질문의 전체적인 구성들을 분류를 나눴을 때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일곱 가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고 정리를 해야 사전조사서를 잘 쓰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전조사서는 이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자기소개서.